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낙엽더미 속에서 푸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사철 푸르릅니다. 이 사슴의 보양식이라고 해서 한자로 사슴 녹자를 쓴 바로 녹제초입니다. 잎의 모습은 노루 발자국 닮았다 해서 노루발풀입니다. 이 노루발풀은 꽃이 필 때는 하얗게 꽃을 피우고 사철 이렇게 푸르릅니다. 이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뿌리를 캐보면은 하얀 뿌리가 옆으로 뻗으면서 번식합니다. 또 이 뿌리에서는 그 독특한 한약 같은 그런 향이 참 좋습니다. 이 노루발풀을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잎과 줄기, 뿌리까지 함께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사용을 합니다. 이 말린 것을 일에 오 내지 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 쓴맛이 있기 때문에 대추 서너 쪽 넣고 함께 달여서 복용합니다. 또 이 뿌리는 가루 분말을 내서 복용하기도 하고 꿀과 함께 이 우유 약간 넣고 이 녹즙기에 갈아서 먹기도 합니다. 이 노루발풀은 식물성 비아그라로 통합니다. 강장에도 좋고 보신의 효과가 있고 사포닌 성분과 우루살 성분 등을 함유하고 있어서 남성들 성기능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또 과도한 성관계로 인한 이 허리가 아픈 증세나 관절통, 만성 류마티스, 또 깜짝깜짝 두려워서 놀라는 경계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고혈압, 월경과다 등 여성 질환에도 좋고 신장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. 또한 심근경색이나 동맥경화, 협심증이나 혈관 질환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진통, 진정, 양열, 해독 등의 효능이 있는 노루발풀입니다. 사용시 주의사항은 이 약성이 강해서 미량의 아비울라린이라고 하는 독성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 과다 복용 시에는 역효과를 볼 수 있으니 이 신중을 기하고 호흡곤란이나 구토, 어지럼증 등이 생기면은 이 복용을 금합니다. 오늘은 천연 비아그라 식물로 통하는 노루발풀이었고 건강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